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황정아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친일 인사 수집하고 역사 왜곡 대응 예산 반토막 내면서 뉴라이트 정부가 아니라고 합니까? 일본의 역사 왜곡 대응 연구 예산이 윤석열 정부 들어 반토막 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독도 주권 수호와 해양 연구를 위한 예산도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 독도 야욕은 날이 갈수록 거세지는데 우리 정부는 오히려 손을 놓고 있습니다. 국민께서는 대한민국 역사와 영토 주권이 손쓸 틈도 없이 무너져 내릴까 두려워하고 계십니다. 윤석열 정부가 역사 왜곡 대응, 독도 수호 예산을 난도질하는 동안 친일, 뉴라이트 인사들만 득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사청문회가 열리는 안창호 인권위원장 후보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안 후보자는 본인의 저서에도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을 명시한 것으로 밝혀지며 빼도 박도 못할 뉴라이트임이 입증되었습니다. 국민의 반대에도 임명을 강행한 김문수 장관 또한 사도광산 강제징용에 대해 묻자 공부를 안 해서 모른다며 발뺌했습니다. 심지어 행정부를 통할하는 국무총리라는 사람은 개인 생각을 인정 안 하면 전체주의라며 친일 인사를 두둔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대통령이 임명하는 고위공직자들이 어떻게 일개 개인입니까? 국민의 일반적 상식과 얼마나 동떨어진 정부인지 상징하는 장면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부 요직을 맡고 호가호위하고 있으니 대한민국 정부라고 부르기도 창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뉴라이트를 모른다라고 우기지만 뉴라이트만 중용하는 대통령의 본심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친일 매국 정부가 아니라면 아니라고 말로만 떠들지 말고 역사 왜곡, 독도 수호 예산을 복원하십시오. 안창호 인권위원장 후보, 김문수 장관 등 뉴라이트 같은 인사들이 대한민국 국정에 마수를 뻗치지 못하도록 내보내십시오. 극우 세력에 기대어 정권을 유지하려는 무지몽매한 대통령의 터무니없는 계획은 국민의 심판이라는 말로를 걷게 될 것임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두 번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불통과 졸속 정책 추진에 왜 국민께서 아프지 않기만을 빌어야 합니까? 세종 충남대병원이 이미 야간 진료를 중단한 데 이어 강원대학교 병원도 어제 성인 야간 응급진료를 중단했습니다. 그 외 다수의 병원들도 응급실 운영 중단 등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의료 현장 가봐라고 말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지역 의료가 셧다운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국민의 불안감은 한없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비상진료 체계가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다는 대통령과 의료 의료 붕괴가 우려할 상황은 아니라며 태평한 소리나 늘어놓는 정부는 어디 다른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국민의 눈과 귀를 막으려다 실패하자 이제는 본인들의 눈과 귀를 닫기로 했습니까? 국민 생명을 담보로 무모한 베팅을 계속하는 무책임한 정부의 응급의학의사회 회장조차 아프지 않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다 라며 한탄하고 있습니다. 쉰일곱 개 대학병원 응급실 중 열네 곳에서는 분만이 불가능하고 열여섯 곳은 흉부 대동맥 수술조차 수행할 수 없다고 합니다. 보충 인력으로 군의관, 공보의를 배치한다지만 그저 아랫돌 빼서 윗돌 빼는 격으로 지역 의료, 의료만 악화시킬 게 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독선과 졸속 정책에 왜 국민께서 고통받아야만 합니까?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를 앞두고 왜 국민께서 아프지 않기만 간절히 바라야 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남들에게 가라고 하지 말고 본인이 직접 의료 현장에 가보십시오. 본인보다 중증인 분들에게 응급실을 양보하라는 정부의 대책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직접 눈으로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자신의 불통과 독선으로 인한 피해를 국민께 전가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이 최우선이라는 말을 달고 살았던 윤 대통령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책 실패를 인정하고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